명탐정 네츠코짱.
명탐정 네츠코짱. 안녕.
네츠코는 피도 눈물도 없는 아이야. 얼마 전에 탄지로가 닭다리 두 개를 먹고 행방불명된 것은 너무나 유명한 사건이지. 명탐정 네츠코 도와줘요.
명탐정 네츠코 도와줘요.
삐칭.
사건인가?
우와, 오랜만에 네츠코의 명추리를 볼 수 있겠는데?
무슨 일이야, 렌고쿠짱? 거울이라도 봤는가? 아니면 20년째 모쏠이라서 우는 겐가?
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, 네츠코?
여기서 네 얼굴보다 심한 건 없어.
봐봐, 내 생각에는 뭔가 없어져서 울고 있는 것 같아.
그게 정말이야?
누가 내 수영복을 훔쳐갔어. 으아. 어쩜 이리도 파렴치한 우리의 핏줄 렌고쿠의 수영복을 훔쳐가다니. 절대 용서 못해. 그치, 네츠코? 아니, 네츠코의 눈빛이 예리해졌다. 저 눈빛을 보고 살아남은 자는 여태까지 아무도 없지. 어릴 적 탄지로가 네츠코의 눈매 더럽다고 했다가 얼굴에 흉터가 생긴 것은 모두가 아는 사실. 자, 각오해라 범인. 자, 범인을 찾아줘 네츠코짱.